오 하고 아팠어요.
우, 아, 이, 에, 에,
아팠어요. 어, 어, 진짜. 어. 아픈, 아이고.
이, 아,
어, 지 머리를 때리면서 아픈 거 지금. 아이고.
이, 아,
<laughs> 아팠어, 거기가.
이, 음,
어, 이, 이 아픈 거 보고 계속 할 말이 많아요, 지금.
B, I, 아, 아, 이, 이, 아, 아, 이, 도, 도, 이,
부찌부찌 했어요? 어. 아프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머리가 나와서 지금 머리, 네, 머리 자르기 전 머리예요, 지금. 네. 그랬어요.
이,
어, 또, 오, 이거 뭐야?
야,
어, 도자기네, 도자기. 우와, 도자기 많다. 응. 그 다음, 머리 자르, 제이로 머리 자르, 자르기 직전의 머리예요, 지금. 예.
이, 오, 이,
한쪽으로 가려서. 오, 오, 오빠가 지금 그거 했네요. 오빠, 하라, 하람이 오빠 머리 빨리 잘라. 아이고, 이거 뭐지? 응? 자. 예수님 어디 계셔? 예수님?
이,
어. 물고기 잡죠? 예수님 여기. 예수님, 물고기 많이 잡게 해주세요. 그러네. 응? 물고기 많이 잡고. 누구야, 여기?
예,
까꿍이네. 숨어있네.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대. 우와, 예수님이 빵 나눠준다. 떡, 떡, 떡. 예수님 감사합니다. 떡 주셔, 맘마 오늘 주셔서 감사합니다. 했어요.
아,
어우, 맛있게 먹었어요. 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냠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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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냠. 너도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아, 맛있겠다.
아, 아, 아,
아, 아, 맛있겠다. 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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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먹을 거야? 나눠 먹어야지. 할머니도 줘야지. 할머니도 주세요. 엄냠냠냠냠. 또, 또 주세요. 냠냠냠냠냠냠냠. 또, 너도 먹어요. 냠냠냠냠. 음, 너도 먹고. 아구, 맛있어. 음. 냠냠. <laughs> 너도 먹고. 아, 맛있어요. 배불러요? 배불러요? 어디, 배 어디 있어요? 어구, 배가 불러요. <laughs> 아구, 예수님 감사합니다. 빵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 뽀뽀. 예수님 뽀뽀. 예수님한테 뽀뽀. 뽀뽀. 아구 잘하네, 뽀뽀. 감사합니다. 또 얌얌 주세요. 그래. 또 빵 주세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또 감사합니다. 아구 할머니도 주고요. 하이리도 먹어요. 하이리도 먹어요. 냠냠냠냠.
아, 음. 아파? <laughs> 그래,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빠 고마워. 응, 빵도 맛있었어요.
빠.
아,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 아, 엄마들도 감사합니다. 그러네. 엄마들도 많이 앉아서. 야, 예쁘다. 감사합니다. 어, 어휴, 다쳤어. 아파요. 음. 바이. <laughs> 그래, 나눠줄 줄도 알고 고맙네.